지그재그에서 쇼핑을 했는데 올록볼록하게 엠보로 이렇게 하트가. 두 번째 아이템은 자외선 차단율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다가 팔이 조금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리본이 절 너무 유혹하는 거예요. 딱 입었을 때 어? 뭐지? 저번보다 약간 골지 느낌으로 짧게 얘로 디테일 좀 더 상세하게 보여드리면, 안녕하세요, 효파루파입니다. 안녕! 제가 오늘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휴가 시즌을 맞이해서 제가 지그재그에서 일만 원대부터 최대 사만 원대까지 제가 쇼핑한 하울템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켜봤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제품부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상의인데요. 이 상의는 피터앤웬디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구매를 했던 쇼핑몰인데요. 그 피터앤웬디 제작 상품으로 한 만 원대, 만 원 후반대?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자세히 디테일 보여드리면 화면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올록볼록하게 엠보로 이렇게 하트가 쫙 패턴이 되어 있습니다. 어깨는 제가 넓은 편인데 딱 떨어지는 기장감에 허리 톤은 너무 딱 붙지 않고 옆에는 이렇게 트임이 되어 있어요. 약간 뚝 떨어지면서 너무 딱 붙는 게 싫으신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이게 재질이 시어커서 원단으로 되게 시원한 재질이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봤는데 면들은 땀을 바로바로 흡수해서 옷이 젖기 마련인데 확실히 재질이 땀이 바로 흡수되는 건 아니고 오히려 시원한 쿨링감이 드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마감도 정말 깔끔하고 여기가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옆에까지 트임이 딱 되어 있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름에 이런 밝은 화이트 컬러 놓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정말 추천드리는 상의예요. 바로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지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는 룩앳민에서 구매를 했고 전체적인 샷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카메라 앵글이 잘려가지고 제가 여기 옆에 이렇게 디테일 피팅샷들을 놔드릴게요. 디테일들 보여드리면 하이 웨이스트로도 입을 수 있고 로우 웨이스트로 입을 수 있는데 프리 사이즈여서 이 끈으로 여기 이렇게 풀면 이렇게 쭉 빠지고 이렇게 해서 허리를 자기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헐겁게 하면은 로우 웨이스트로도 입을 수 있는, 아니면 좀 부끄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여가지고 하이 웨이스트 느낌으로 배꼽까지 가려서 입으면 됩니다. 진짜 앞에 워싱이 너무 예쁘게 착 잘 떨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 끈이 되게 포인트 돼서 이렇게 허리를 묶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뭔가 뚝 떨어지는 게 더 루즈하게 예뻐 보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연출을 보통 하는 편이고, 주머니도 앞이랑 뒤에 크게 포켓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옆에 이 룩앳민 로고가 박혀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힙 라인에 뭔가 포인트가 되는 듯한 그래서 이 바지는 요즘 휘뚜루마뚜루 손이 자주 가는 템이랍니다. 여름에 입기에는 그렇게 얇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계절 내내 약간 좀 무난하게 코디하기 좋은 듯한 하의입니다. 한번 제가 위에 올라가서 살짝 보여드려 볼게요. 제 키가 백오십팔인데 발등 덮는 기장이고 더 로우 웨이스트로 입으면 진짜 발등이 없어질 정도로 이렇게 되거든요. 두 번째 아이템은 끝이랍니다. 그리고 바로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또 여름 휴가를 가는데 자외선이 요즘 너무 강하잖아요. 너무 세고 뜨거우니까 요런 선글라스를 한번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선글라스는 리끌로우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 지그재그 할인을 통해서 이만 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또 지그재그 할인 쿠폰 받아서 샀더니 배송도 되게 빨리 오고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인데 약간 따뜻한 크림 느낌이 조금 강하거든요. 근데 색깔이 너무 화이트면 동동 또 뜰 것 같아서 저는 이 아이보리 컬러를 구매해봤습니다. 짠! 요즘 약간 이런 느낌의 선글라스를 사고 싶어서 되게 고민을 했는데 가격대도 착하면서 핏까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제가 이마부터 턱 끝까지 라인이 그렇게 긴 편 아니라서 약간 잘못하면 선글라스가 굉장히 웃긴 핏이 연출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와, 이 딱 크기도 적절하고 이 가로 사이즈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번 휴가 때 쓰면 좋을 듯한 그런 선글라스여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고급지게 이런 케이스에 왔는데요. 앞에는 리끌로우가 이렇게 쭉 되어 있고 열면은 품질 보증서까지 같이 왔어요. 이렇게 품질 보증서까지 같이 왔는데 여기 뒤에 보니까 자외선 차단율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다가 유브이 사백 자외선 차단 기능 렌즈가 삽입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금액에 정말 가성비 꿀템인 선글라스 아닌가요? 그리고 또 선글라스를 안 쓰고 이렇게 패션템으로 머리에 꽂아줘도 얼마나 예쁘고 간지템이에요. 그쵸 여러분? 약간 친구들이랑 약속 있을 때 카페 같은 데 가서 사진 찍을 때 있죠. 뭔가 힙한 척. 그래서 이런 느낌의 선글라스를 제가 한번 구매해봤는데 여기 브랜드를 보니까 되게 컬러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다양해서 너무 고가의 선글라스가 부담스러웠다. 여름 한 계절만 쓰는데 비싼 제품을 사기 꺼려지시고 고민을 하셨던 분들께 이 리끌로우라는 브랜드의 선글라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로 제가 구매한 선글라스를 보여드리고 싶었고 너무너무 성공템이라서 추천드립니다. 강추! 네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요로롱!
가방이에요. 이 제품은 어디서 구매를 했냐면요, 룩앳민에서 구매를 했고 면으로 되어 있는 재질이에요. 이렇게 끈은 여기 끝에만 이렇게 박음질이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적인 피팅샷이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가방 형태가 이렇게 원기둥 모양 있죠? 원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쫙 되어 있는데 제품을 뭘 넣지 않아서 지금 되게 가방이 흐물흐물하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 가방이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가방도 크고 진짜 많이 들어가서 너무 잘 들고 다녔어요. 너무 열심히 들고 다닌 나머지 <laughs> 벌써 여기 뭐가 묻었더라고요. 일 박 이 일 짐 정도는 충분히 넣을 수 있을 듯한 사이즈의 크기라 마음에 들고 이러한 핏이 나오는 가방입니다. 이렇게 가방도 매주고 이런 선글라스 하나 이렇게. 완전 휴양지룩 아닌가요? 그죠? 지퍼를 보여드리면 지퍼는 그냥 이렇게 부드러운 제품이고 굳이 단점을 얘기하자면 안에 포켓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아쉬워서 파우치 같은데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해서 갖고 다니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 앞에 작은 포켓이 하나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제 지갑이랑 에어팟 같은 거 넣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공연 연습 다닐 때 이걸 연습복 가방으로도 메고 다니고 이번에 여행 갔을 때도 가볍게 이렇게 보부상을 바리바리 이렇게 막 들고 다녔던 가방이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어떤 거냐면요. 짜자잔! 이런 네이비색 티예요. 이 네이비색 티는 피터앤웬디에서 구매를 했고 앞에 보시면 리본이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제가 좀 리본을 못 묶긴 했는데 제가 한번 피팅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피팅을 해봤는데요. 이 제품은 아까 첫 번째 제품이랑 비슷하게 딱 붙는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티는 만 원대였나? 이만 원대였나? 그 정도 주고 구매를 했고 어깨가 딱 떨어지는 기장으로 여기 팔 소매가 그렇게 붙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팔이 조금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리본을 가운데 착 매주면 기본 티인데 포멀한 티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나는 붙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통이 되게 넓은 편이에요. 밥 먹었을 때도 신경 쓰이지 않고 여름에 약간 꾸안꾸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진짜 색깔은 너무 푸른기 도는 네이비도 아니고 진짜 딱 예쁜 네이비의 정석 컬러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짠! 이 귀여운 뽀짝한 바지는 피터앤웬디에서 구매를 했고 일단 디테일 먼저 보여드리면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반바지예요. 에이라인 반바지고 여기 허리는 이렇게 정말 짱짱합니다. 제가 그렇게 마른 편이 <laughs> 아니라서 그런지 허리가 약간 타이트하긴 해요. 근데 밴딩인데 좀 타이트해서 아무래도 조금 힘을 주고 다니게 되는 그런 반바지더라고요. 근데 마르신 분들께는 괜찮을 것 같은데 한 오 반? 육십육 분들한테는 조금 허리가 찡길 수도 있다 하는 그런 바지입니다. 이 바지는 딱 보자마자 이 귀여운 주머니에 달린 리본이 절 너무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허벅지가 말라 보이는 그런 바지 핏 아시죠, 여러분? 딱 그 무릎과 이 골반 사이의 중간 기장으로 엄청 짧은 편도 아니라서 입기 좋은데, 굳이 단점을 얘기하자면 밑에 통이 너무너무 넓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혹시라도 이렇게 다리를 꽈을 때 뭐 건너편에서 보일 수도 있겠다 싶은 그 정도? 근데 그런 거는 약간 속바지 입고 유의해서 입으면 괜찮을 것 같고, 되게 두께감이 얇은 편이라서 안에는 꼭 스킨 색깔 컬러의 속옷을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휴양지 룩은 너무 꾸미면은 딱 사진 찍을 땐 예쁘지만 밥 먹었을 때나 여행은 먹으려고 가는 건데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꾸안꾸템을 한번 제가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주머니도 굉장히 커서 핸드폰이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거든요. 제가 핸드폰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슉 넣고 다니면 감쪽 같죠? 약간 케이스가 튀어나오긴 하는데 이게 제가 여기를 꽉 묶어놔서 그렇거든요. 이렇게 헐겁게 하면은 가로로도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보이실까요? 크게 벌어지는 주머니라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제품까지 끝났고, 이제 또 다음으로 어떤 걸 제가 또 구매했냐면요. 요런 이 제품은 일단 어디서 구매했냐면요. 미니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 바지는 두 가지 컬러를 구매했는데 완전 생 화이트 느낌의 카고 바스락 팬츠와 블랙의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요. 여름에 꾸안꾸템에다가 살 타기 싫은 분들은 긴 바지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잖아요. 그리고 저같이 피부가 잘 타시는 분들은 긴 바지 포기 못해요. 진짜. 그래서 제가 한번 이번에 이 추리닝을 구매해봤는데 이 추리닝은 미니포의 그 바스락 팬츠와 동일하지만 카고 팬츠예요. 카고. 그래서 여기 위에도 주머니가 달려있고 여기 밑에 한 개 더 주머니가 달려있거든요. 제가 한번 이 바지도 금방 갈아입고 와볼게요. 짠! 제가 변신을 하고 왔습니다. 이 바지는 방금 보여드렸던 그 미니포의 팬츠이고요. 제가 의자에 올라가서 설명드릴게요. 허리는 이렇게 짱짱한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그때 보여드렸던 그 바스락 팬츠랑 살짝 미세하게 다른데 힙 쪽이 사이즈 단면이 조금 줄었나 봐요. 제가 약간 힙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딱 입었을 때 어? 뭐지? 저번보다 약간 타이트한 느낌이 조금은 들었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컬러를 입었는데 약간 제 엉덩이가 민망하긴 한데 스킨 컬러의 속옷을 입으면 괜찮아서 그냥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옆에는 카고 팬츠의 정석인 주머니가 이렇게 크게 달려있습니다. 제 키가 백오십팔인데 제 기장감이 맞춘 것처럼 딱 떨어져요. 정말. 보이시죠? 제 발등에 이렇게 딱. 그래서 쪼리 신었을 때, 샌들 신었을 때 예쁜 기장감이라서 최근에 아주 잘 입고 다녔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피팅샷들은 이렇게 띄워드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상의인데요. 이 상의는 미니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 그 할인을 해가지고 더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기본 느낌의 티인데 골지 느낌으로 짧게 짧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소매가 기장이 짧은 편이라서 팔뚝 부각이 살짝 될 수도 있는데 요새 약간 열심히 다이어트를 슬슬 해야겠다 싶어서 그냥 무시하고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머리카락으로 슬쩍 가려가지고 종종 입기도 하고, 기장감은 크롭 기장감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 배꼽이 지금 여기 있거든요. 근데 여기보다 살짝 내려와서 딱 꾸안꾸 느낌인데 툭 떨어지는. 그리고 다른 컬러도 구매했거든요. 그 다른 컬러는 어떤 거냐면요. 요로롱 카키 색깔 컬러입니다. 보자마자 모델 피팅샷을 보고 아 너무 예쁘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렇게 바지는 요렇게 똑같은 블랙. 얘로 디테일 좀 더 상세하게 보여드리면 짱짱 짱짱하고 주머니도 이렇게 쏙 들어가고 옆에 포켓이 크게 카고 팬츠의 정석으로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이 카키 색깔 상의랑 이 블랙 팬츠 코디한 것들은 제가 여기 영상으로 이렇게 요로롱 피팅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준비한 여러 가지 제품들을 끝났는데 정말 가성비 꿀템인 제품들을 제가 최대한 모아봤어요. 제가 좋아하고 애정하는 쇼핑몰들도 구경을 하다가 한번 사봤고 처음으로 구매한 것도 있었는데 되게 성공적으로 쇼핑을 잘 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번 쇼핑 하울은 여기서 마치려고 하고, 부족하지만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